남은 음식 비닐랩으로 엉키고 둘러붙고 찢어지고 환경오염까지, 이제 붙이면 착 붙는 신기한 밀착력으로 크고 작고 길고 각진 모양, 꽃 모양까지 그 어떤 모양의 그릇에도 착, 착, 착! 덮는 순간 쫙 조이며 강력 밀폐, 신선 보관, 만능 실리콘 요술 뚜껑 웰피아 생생락. 마구 잡아당겨도 끄떡없고, 보세요. 거꾸로 흔들어도 새지 않는 강력 밀폐력으로 어떤 재료도 신선하게 꽉 밀폐되니까 냄새 걱정도 NO! 먹다 남은 음식도 따로 옮길 필요 없이 바로바로 간편하게 생생락만 있으면 집에 쓰는 온갖 그릇이 다 밀폐 용기로. 획기적인 편리함, 실리콘이라 위생적, 오래 쓰니 경제적, 일회용 줄여 환경 보호까지 일석사조 생생락. 오늘 웰피아 생생락 론칭 기념 초대박 찬스! 종지용 최소형부터 커다란 수박도 씌우는 초대형까지 크기별로 6가지가 한 세트. 잠깐, 지금 주문하시면 하나, 둘, 세 세트, 한 세트 더! 총 4세트 24개나. 끝이 아닙니다. 오늘 너무 편리한 가오리 집게까지 특별 증정! 잘 안 집히고 옮기다 흘리고, 이제 가오리 날개처럼 쫙 한 번에 쓱! 뒤집기도 쉽고 옮겨 담기도 쉽고, 이 가오리 집게만 해도 얼만데. 생생락 4세트 가오리 집게까지 무려 무려 25종. 이 엄청난 구성을 횡재 특가 단 39,800원. 다시 없는 기회, 얼른 전화 주셔서 어떤 그릇에도 착착 바로바로 간편하게 신선 보관하세요. 지금 전화주세요.